두 언약, 옛 언약과 새 언약. 두 언약에 대한 이해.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 율법 아래 있고자 하는 너희는 내게 말하라. 너희가 율법을 듣지 못하였느냐? 기록되기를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었는데 하나는 여종에게서 났고 하나는 자유로, 자유로운 여자에게서 났다고 하였느니라. 그러나 그 여종에게서 난 아들은 육신을 따라서 났고 자유로운 여자에게서 난 아들은 약속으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이것들은 비유니 이들은 두 언약이라. 하나는 하갈, 그녀는 자기의 자녀들과 더불어 종노릇, 종노릇하나 하나는 이삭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로우니 우리 모두의 어머니고 그 자녀는 약속의 자녀니라. 갈레, 갈라디아서 이 장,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 두 언약에 대한 이해를 하려면 갈라디아서 말씀과 어, 창세기 말씀을 보겠죠. 그런데 갈라디아의 말씀이 잘 이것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팔 절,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구 절. 갈라디아서가 이 언약에 대한 말씀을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구 절의 내용을 보면 어, 이 두 언약에 대한 말씀을 이해하게 됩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 율법 아래 있고자 하는 너희는 내게 말하라. 너희가 율법을 듣지 못하였느냐? 기록되기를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었는데 하나는 여종에게서 났고 하나는 자유로운 여자에게서 났다고 하였느니라. 그러나 그 여종에게서 난 아들은 육신을 따라서 났고 자유로운 여자에게서 난 아들은 약속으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이것들은 비유니 이들은 두 언약이라. 하나는 하갈, 하나는 그녀는 자기의 자녀들과 더불어 종노릇하나 하나는 이삭 위에 있는 자유로운 예루살렘은 자유로우니 우리 모두의 어머니이고 그 자녀는 약속의 자녀니라. 자, 다시 한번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 율법 아래 있고자 하는 너희는 내게 말하라. 너희가 율법을 듣지 못하였느냐? 기록되기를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었는데 하나는 여종에게서 났고 하나는 자유로운 여자에게서 났다고 하였느니라. 그러나 이, 그 여종에게서 난 아들은 육신을 따라서 났고 자유로운 여자에게서 난 아들은 약속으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이것들은 비유니 이들은 두 언약이라. 이들은 두 언약이라. 하나는 하갈, 그녀는 자기의 자녀들과 더불어 종노릇하나 하나는 이삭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로우니 우리 모두의 어머니고 그 자녀는 약속의 자녀니라.
갈라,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팔 절 형제들아 이제 우리는 이삭과 같은 약속의 자녀라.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팔 절 형제들아 이제 우리는 이삭과 같은 약속의 자녀라. 형제들아 이제 우리는 이삭과 같은 약속의 자녀라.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팔 절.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팔 절 형제들아 이제 우리는 이삭과 같은 약속의 자녀라. 언약을 잘못 이해하게 되면 일어나는 문제. 문제 첫 번째, 박해하는 자가 있, 일어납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구 절. 그런데 그때 육신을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하였던 것처럼 지금도 그러하도다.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구 절. 육신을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하였던 것처럼 지금도 그러하도다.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구 절. 육신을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하였던 것처럼 지금도 그러하도다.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구 절. 육신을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하였던 것처럼 지금도 그러하도다. 두 번째, 은혜로부터 떨어져 나감. 갈라디아서 오 장 사 절. 율법으로 의롭게 된 너희는 누구든지 그리스도가 무용하게 되고 은혜로부터는 떨어져 나갔느니라. 갈라디아서 오 장 사 절. 율법으로 의롭게 된 너희는 누구든지 그리스도가 무용하게 되고 은혜로부터 떨어져 나갔느니라. 갈라디아서 오 장 사 절. 율법으로 의롭게 된 너희는 누구든지 그리스도가 무용하게 되고 은혜로부터는 떨어져 나갔느니라. 갈라디아서 오 장 사 절. 율법으로 의롭게 된 너희는 누구든지 그리스도가 무용하게 되고 은혜로부터 떨어져 나갔느니라. 로마서 구 장 칠 절. 또 아브라함의 씨라 하여 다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라. 오직 이삭에게서 난 자만이 너희 씨라 불리라. 오직 이삭에게서 난 자만이 너희 씨라 불리라. 갈라디아서 구 장 칠 절. 오직 이삭에게서 난 자만이 너희 씨라 불리리라. 로마서 구 장 칠 절. 로마서 구 장 칠 절과 어, 지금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팔 절은 똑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갈라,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팔 절도 우리는 이삭과 같은 약속의 자녀라. 그리고 로마서 어, 구 장 칠 절도 오직 이삭에게서만 이삭에게서 난 자만이 너희 씨라 불리리라. 갈라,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팔 절과 로마서 구 장 칠 절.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팔 절과 로마서 구 장 칠 절은 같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삭과 같은 약속의 자녀. 우리는 이삭과 같은 약속의 자녀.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팔 절. 로마서 구 장 칠 절. 오직 이삭에게서 난 자만이 너희 씨라 불리리라.
로마서 구 장 팔 절. 육신의 자녀가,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만이 씨로 여김을 받는다는 것이라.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육, 약속의 자녀만이 씨로 여김을 받는다는 것이라. 로마서 구 장 팔 절. 로마서 구 장 팔 절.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만이 씨로 여김을 받는다는 것이라. 로마서 구 장 팔 절. 로마서 구 장 팔 절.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만이 이 씨로 여김을 받는다는 것이라. 로마서 구 장 팔 절. 로마서 구 장 팔 절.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만이 씨로 여김을 받는다는 것이라. 은혜로부터, 은혜로부터 떨어져 나가면은 또, 어, 땅에 있는 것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됩니다. 골로새서 삼 장 오 절과 육 절. 너희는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골로새서 삼 장 오 절과 육 절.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골로새서 삼 장 오 절과 육 절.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옛 언약 가운데 백성과 새 언약 가운데 백성. 옛 언약 가운데 백성. 요한복음 일 장 십칠 절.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요한복음 일 장 십칠 절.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요한복음 일 장 십칠 절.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새 언약 가운데의 백성. 로마서 칠 장 육 절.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고린도후서 삼 장 육 절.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새 언약 가운데 백성. 로마서 칠 장 육 절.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영의 새로운 것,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로마서 칠 장 육 절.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에 묵은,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로마서 칠 장 육 절. 로마서 칠 장 육 절 말씀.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로마서 칠 장 육 절. 고린도후서 삼 장 육 절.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고린도후서 삼 장 육 절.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고린도후서 삼 장 육 절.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옛 언약의 중보자와 새 언약의 중보자. 옛 언약의 중보자. 히브리서 구 장 십팔 절과 이십 절. 그러므로 첫 언약도 피 없이 드려진 것이 아니니 모세가 율법대로 모든 계명을 온 백성에게 말한 후에 송아지와 염소의 피와 물과 주홍색 양털과 우슬초를 가져다가 그 책과 온 백성에게 뿌리며 말하기를 이것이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명하신 언약의 피라 하였느니라.
옛 언약의 중보자. 히브리서 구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히브리서 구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그러므로 첫 언약도 피 없이 드려진 것이 아니니 모세가 율법대로 모든 계명을 온 백성에게 말한 후에 송아지와 염소의 피와 물과 주홍색 양털과 우슬초를 가져다가 그 책과 온 백성에게 뿌리며 말하기를 이것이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명하신 언약의 피라 하였느니라. 첫 언약, 첫 언약, 옛 언약의 중보자. 히브리서 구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히브리서 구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새 언약의 중보자. 갈라디아서 삼 장 십구 절. 그러면 어찌하여 율법을 섬기느냐? 그것은 범법함 때문에 더해진 것이라. 한 중보자의 손에서 천사들을 통하여 제정된 것인데 약속하시, 약속하신 것이가 오실 때까지라. 약속하신 것이가 오실 때까지라. 갈라, 갈라디아서 삼 장 십구 절. 그러면 어찌하여 율법을 섬기느냐? 율법은 약속하실 것이가 오실 때까지 어, 적용됩니다. 갈라, 갈라디아서 삼 장 십구 절이 말하고 있습니다. 어, 율법이 어, 생겨난 것은 사람들의 죄 때문에, 범법함 때문에 더해진 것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구 절. 어찌하여 율법을 섬기느냐? 범법함 때문에 더해진 것이라. 약수, 한 중보자의 손에서 천사들, 천사들을, 천사들을 통하여 제정된 것인데 약속하신 것이가 오실 때까지라. 이 한 중보자는 모세죠. 모세를 통해서 모세, 어, 한 중보자의 손에서 천사, 천사들을 통하여 제정된 것인데 약속하신 것이가 오실 때까지라. 갈라디아서 삼 장 십구 절. 그러면 어찌하여 율법을 섬기느냐? 그것은 범법함 때문에 더해진 것이라. 한 중보자의 손에서 천사들을 통하여 제정된 것인데 약속하신 것이가 오실 때까지라. 디모데전서 이 장 구 절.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시라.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시라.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시라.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시라. 새 언약의 중보자 그리스도 예수. 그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한 분 하나님이십니다. 히브리서 팔 장 육 절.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좋은 약속, 약속들 위해 제정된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이신 만큼 더욱 훌륭한 직분을 얻으셨느니라.
히브리서 팔 장 육 절. 히브리서 팔 장 육 절. 그는 더 좋은 약속들 위해 제정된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이신 만큼 더욱 훌륭한 직분을 얻으셨느니라. 히브리서 팔 장 육 절. 그는 더 좋은 약속들 위해 제정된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이신 만큼 더욱 훌륭한 직분을 얻으셨느니라. 얻으셨느니라. 히브리서 팔 장 육 절. 히브리서 팔 장 육 절. 그는 더 좋은 약속들 위해 제정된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이신 만큼 더욱 훌륭한 직분을 얻으셨느니라. 히브리서 구 장 십오 절. 이런 연유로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이시니 이는 첫 언약 때 범죄한 것들을 구속하시려고 죽으심으로써 부르심을 받은 자들로 영원한 유업의 그 약속을 받게 하시려는 것이라. 히브리서 구 장 십오 절. 이런 연유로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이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죄한 것들을 구속하시려고 죽으심으로써 부르심을 받은 자들, 자들로 영원한 유업의 그 약속을 받게 하시려는 것이라. 히브리서 구 장 십오 절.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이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죄한 것들을 구속하시려고 죽으심으로써 부르심을 받은 자, 자들로 영원한 유업의 그 약속을 받게 하시려는 것이라. 새 언약의 약속, 새 언약의 중보자를 통해서 새 언약의 약속, 영원한 유업의 약속, 영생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오 절. 이런 연유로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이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죄한 것들을 구속하시려고 죽으심으로써 부르심을 받은 자들로 영원한 유업의 그 약속을 받게 하시려는 것이라. 히브리서 구 장 십오 절, 히브리서 구 장 십오 절, 히브리서 구 장 십오 절 말씀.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사 절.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에게와 아벨의 피보다 더욱 좋은 것을 말하는 뿌리는 피에게니라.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사 절. 새 언약의 중보자 예수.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사 절. 새 언약의 중보자 예수. 새 언약의 중보자 예수. 새 언약의 중보자 갈라디아서 삼 장 십구 절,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 히브리서 팔 장 육 절, 히브리서 구 장 십오 절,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사 절, 갈라디아서 삼 장 십구 절. 어찌하여 율법을 섬기느냐? 약속하신, 약속하신 그 시가 오실 때까지라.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시라. 히브리서 팔 장 육 절. 그는 더 좋은 약속들 위해 제정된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이신 만큼. 히브리서 구 장 십오 절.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이시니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사 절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 히브리서 삼 장 십구 절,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 히브리서 팔 장 육 절, 히브리서 구 장 십오 절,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사 절. 성경은 복음을 깨닫게 되면 언약을 행할 수 있다고, 있게 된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십사 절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옛 언약을 읽을 때와 그와 같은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남아있으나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지는 것이라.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지는 것이라. 고린도후서, 고린도후서 삼 장 십사 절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옛 언약을 읽을 때와, 예, 마음이 완고하면은 수건이 벗겨지지 않죠. 옛 언약을 읽게 되면은, 어, 마음이 완고해집니다. 그래서 수건이 벗겨지지 않습니다. 근데 이 수건이 벗겨지려면, 어, 그리스도 우리 예수 주님께 나아가야 됩니다. 주님을 찾아야 됩니다. 고린도서 삼 장 십사 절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옛 언약을 읽을 때와 그와 같이 그와 같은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남아있으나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아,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지는 것이라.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지는 것이라. 고린도후서 삼 장 십사 절 고린도후서 삼 장 십사 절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옛 언약을 읽을 때와 그와 같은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남아있으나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지는 것이라. 갈라디아서 삼 장 십구 절 그러면 어찌하여 율법을 섬기느냐? 그것은 범법함 때문에 더해진 것이라. 한 중보자의 손에서 천사들을 통하여 제정된 것인데 약속하신 것이가 오실 때까지라. 갈라디아서, 갈라디아서 삼 장 십구 절 약속한 것이가 오실 때, 오실 때 이 언약을 행할 수 있습니다. 자, 언약을 하신 목적, 어, 히브리서 구 장 십오 절 언약을 하신 목적, 히브리서 구 장 십오 절 이런 연유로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이시니 첫 언약 때 범죄한 것들을 구속하시려고 죽으심으로써 부르심을 받은 자들로 영원한 유업의 그 약속을 받게 하시려는 것이라. 이 새 언약의 약속을 하신 이유가 첫 언약이 첫 언약 때, 언약 때 범죄한 것들을 어, 구원하시기 위해서 주님께서 죽으셨다는 그 이야기죠. 그래서 주님이 새 언약의 중보자로 오셨다 그 이야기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오 절 이런 연유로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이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죄한 것들을 구속하시려고 죽으심으로써 부르심을 받은 자들로 영원한 유업의 그 약속을 받게 하시려는 것이라.
히브리서 구 장 십오 절, 히브리서 구 장 십오 절. 이런 연유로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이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죄한 것들을 구속하시려고 죽으심으로써 부르심을 받은 자들로 영원한 유업의 그 약속을 받게 하시려는 것이라. 히브리서 구 장 십오 절. 새 언약의 시작은 새 생명 가운데 행하는 삶의 시작입니다. 로마서 육 장 오 절, 로마서 육 장 오 절. 새 언약의 시작은 어떻게 시작되는지 어, 로마서 육 장 오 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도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니라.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니라. 로마서 육 장 오 절. 새 언약. 새 언약은 이 그리스도의 신부와의 언약입니다. 그죠? 이 신랑 되신 예수님과 신부와의 언약이에요. 그 신부와의 언약은 이 침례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물론 침례는 침례 전에 어, 신랑이신 그분이 누군지를 알고 그분을 믿음으로 영접하고 어, 영접하고 난 후에 우리가 마음으로 에, 그분을 영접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영접한 자는 어, 침례를 받는 거죠. 예, 그것을, 그것이 증거입니다. 구원의 표입니다. 침례는 곧 구원의 표라. 로마서 육 장 오 절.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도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어, 합한 어, 삶을 침례를 통해서 살게 되면, 믿음으로 살게 되면은 주님께서 우리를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다는 말씀이시죠. 그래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비밀이 이렇게 언약의 말씀으로 이해가 될 수 있습니다. 로마서 육 장 오 절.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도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니라.